첫 번째가 뭐냐면 제목에도 나왔듯이 일단 국민의힘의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이제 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나 뭐 각종 현장 영상을 보면 김문수 후보께서 최종 득표율이 56.53이고 한동훈 후보가 43.47입니다. 그렇게 보니까 통계적으로 보면 김문수 후보가 13%를 더 얻었습니다. 이 13%라는 것이 되게 큰 숫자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해석하면 그다지 높은 숫자가 아니지 않는가 이렇게 해석해도 틀린 건 아닙니다. 이게 압도적인 표차라고 이제 주장들 하는 거는, 큰 표라고 하는 거는 지난 대통령 선거 때 국민의힘의 그 윤석열 후보와 홍준표 후보가 그 사이의 득표율의 그 퍼센트를 했을 때 약 6% 정도의 갭이 벌어졌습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13%라는 것으로 본다면 2배 이상이기 때문에 큰 수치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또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사실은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오랜 정치 경험을 가진 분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정치 신인에 가까운 한동훈 후보와의 차이가 과연 이것을 많은 차이가 있냐. 저는 이제 사실 김문수 후보가 한 67% 정도 얻고 그다음에 한동훈 후보가 뭐 30%에 얻었다면 정말 이거는 큰 압도적인 표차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다. 또 왜 이런 이제 제가 분석을 해봤냐면 이게 그 선거인단의 그 득표와요, 여론조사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환산표를 구성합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여론조사가 51.81%인데 한동훈은 48.19입니다. 그래서 이 표 차이가 얼마냐면 김문수 후보, 한동훈 후보의 그 여론조사의 그 차이는 3.62%입니다. 자, 이 숫자가 너무 놀랍다는 거죠. 왜 놀랍냐면 한동훈 후보 하면 여러분이 뭐 SNS나 각종 유튜브나 각종 그 보수 논객들이 주장할 때 한동훈 후보를 말할 때 배신자라는 프레임을 들고 나왔죠. 배신자 한동훈, 한동훈 배신자 이런 것들을 많이 주장을 했어요. 왜 그런 소리를 들었냐면 한동훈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주도한 국민의힘의 전 당대표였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윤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령을 대통령 고유 권한이라고 주장하거나 여기에 동조했다면 윤 대통령은 탄핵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난 겨울 수많은 보수 우파 시민들이 뭐 광화문, 여의도, 헌법재판소, 공수처 앞에 또 그리고 서부지법, 정말 전국 곳곳에서 윤석열 탄핵 무효를 외치고요. 또 행진도 하고 참 다양한 모습으로 이분들이 시위도 하고 집회도 했습니다. 그리고 헌재에서 윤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나 각하가 될 것이라고 다들 기대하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헌재 앞에서 목이 터져라 외치는 청년들, 어르신들, 정말 2030들이 윤석열 그 탄핵 사태를 통해서 등장을 했죠. 그래서 10, 20, 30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0은 이제 10대 후반이죠. 고등학생들. 그리고 2030. 또 이게 10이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 사실 1월달, 2월달, 3월달이 그 1월, 2월이 겨울방학 기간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공부하기 바쁜데 이 학생들이 또 대학생들도 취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참 거기에 많은 그 집중을 해야 될 시기인데, 이분들이 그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그 열정 하나로 정말 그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보수 우파의 희망과 다르게 결국에 윤 대통령은 헌재에 의해서 파면을 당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윤 대통령은 현재 형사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큰 문제에 한동훈 전 대표가 큰 어떠한 주도적 역할을 한 거죠. 한동훈 대표가 이걸 반대했다면, 그냥 대통령과 같은 뜻을 표현했었다면 탄핵 그리고 이 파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고 정치적인 논쟁으로 끝났을 일이 한 대표가 이 국민의힘의 의원들과 함께 탄핵에 앞장을 섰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한동훈 하면 배신자라는 프레임이 붙어버린 겁니다. 배신자라는 아이콘이 붙은 거죠. 그리고 제가 왜 놀랐냐면 그런 한동훈 후보가 이번에 대선 경선 후보에 참여한다는 거 보고 놀랐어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런 상황이 되면 자기는 뒤로 물러나고 은퇴를 하거나 아니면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이 보통인데 대선 경선 후보까지 참여한다는 게 너무 놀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난을 무지 많이 받고 있는 한 후보를, 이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국민의힘의 당원과 지지자들이 있다는 거 보고 또 놀랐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왜 놀랐냐면 제가 나름대로 분석을 해본 게 있습니다. 뭐냐면 페이스북을 통해서 제 페이스북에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중도 성향, 그리고 정치 무관심층, 다양한 그 페이스북 친구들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가운데 국민의힘에 속했던 분들이 이준석 씨가 그 나가면서 개혁신당 만들면서 이준석 신당으로 간 패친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준석 대표하고 허은아 저기 개혁신당 대표였죠. 그분들하고 또 사이가 벌어져 가지고 다툼이 생겨서 허 대표가 그 개혁신당에서 탈당을 하면서 그분 따라서 또 지지자들이 그곳을 나와 버렸어요, 또요. 근데 원래 사실 그분들은 다 누구죠? 원래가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 있던 사람들이 개혁신당으로 간 그룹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원래부터 더불어민주당을 적극 지지하거나 더불어민주당에 관계되어 있는 패친들이 또 꽤 많아요. 그러니까 제 팬친들의 한 3분의 1은 더불어민주당이고요. 3분의 1은 국민의힘 쪽입니다. 그 다음에 3분의 1은 이당 저당 다 관심 없어요. 그냥 자신의 일, 또 자기가 뭐 그런 거 관심 갖는다고 자기 삶이 뭐 나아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또 한 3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예 페이스북 가입해 놓고는 그냥 일절 활동을 안 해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왜 페이스북 친구 신청을 하는지 모르겠다 할 정도인 분들 많아요. 그냥 그래서 전혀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6개월, 1년 단위로 보다가 도저히 이분들은 활동 안 하는구나 하면 페이스북 친구를 이제 삭제를 시킵니다. 친구를 끊죠, 저는. 그래서 제가 왜 놀랬냐면 또 한 가지, 이번에 그 대통령 그 탄핵 사태 이후에도 국민의힘을 지지는 해요. 또 한동훈 후보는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지만 또 탄핵을 반대하는 그룹이 있고 탄핵을 찬성하는 그룹이 있어요, 또. 그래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민의힘, 다시 말하면 보수를 지지한다고 하는 분들 가운데 워낙 다양한 성향이 있다는 거. 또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민주당의 손을 들었다가 또 상황에 따라서는 국민의힘을 손들은 왔다 갔다 하는 일명 중도라고 하는 계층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혹 어떤 분들은 중도가 없고 보수 아니면 진보다, 이렇게 yes 아니면 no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는데 틀린 주장은 아니지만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은 주변에 그런 분들만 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주변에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한 계층이 있습니다. 다양한 계층이 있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국민의힘에 관련된 대통령 탄핵에 의해서 윤석열 대통령 그 어려운 것을 취재한 기사를 올리거나 영상을 올려요. 그럼 이분들은 전혀 반응 안 합니다. 좋아요도 안 하고요. 댓글도 안 하고요. 아예 반응을 안 합니다. 반응 안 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압니다. 자신이 민주당의 시의원이거나 민주당 정치를 하거나 민주당 당원이거나 민주당 관계자인데, 제가 지금 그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 탄핵이고 헌재고 뭐 이런 걸 다룬다. 거기에 반응했다가 본인들은 어려움이 오겠죠. 그러니까 그냥 무관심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는 경우라면 하겠지만 이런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대통령 탄핵 사태 이전에는 제가 글을 올리면 반응이 높았는데, 제가 뭐 유튜브로나 뭐로나 해서 한 것을 같이 공유를 하면 거의 반응이 안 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극단적인 분들이 많구나. 저는 이제 이걸 많이 봤고요. 그 또 한 가지, 이 홍준표 후보가 이번에 그 탈락하고 나니까 너무 그게 실망하다 해가지고, 네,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겠다, 탈당하겠다, 나는 이제 정치 기권하겠다, 뭐 여러 가지 또 있고요. 또 내가 한동훈이라면 무조건 싫다는 분, 한동훈을 끝까지 같이 가겠다, 한동훈이 필패가 될지라도 끝까지 한동훈을 지지하겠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봐도 <laughs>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참 이런 복잡하다. 근데 오늘 제가 그 김문수 후보께서 그 대통령 후보자 수락연설을 할 때 크게 이제 눈에 들어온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긴 연설문을 가지고 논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자신을 그 대선 후보로 선출해 주셔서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 그리고 서두에 보면 그동안의 어려움, 그 과정을 요약해서 설명한 부분이 눈에 들어왔고요. 또 하나는 이번에 대통령 후보 경선에 참여했던 그 후보들이 있습니다. 그 후보들 뭐 원래는 많았는데 8명으로 압축이 돼가지고 다시 4명이 되고 이렇게 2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경선에 참여했던 후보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단상에 같이 올라와 달라고 부탁하고 손잡고 함께 힘을 합치자는 내용의 메시지를 전한 부분이 이제 제 눈에는 많이 들어왔고요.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제 홍준표 후보를 이름을 불렀지만 뭐 현장에 홍준표 후보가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뭐 올라와 달라 이 표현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참 이런 게 이제 오늘 그 전당대회 영상에 여러 장면들이 그 긴 시간을 논하고 싶지는 않고요. 자, 이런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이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의 이제 대선 후보로 이제 선출됐다는 거, 요거가 이제 그나마 희망을 갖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